미, 알아요.
저한테 안 해요.
미안. 그 아메리카.
아, 네, 알겠어요.
삼, 팔. 선생님 요거.
네, 네, 네. 나 선생님 아까 상처받았어.
왜요?
보통 피아니스트한테는 다 악보 예쁘게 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주는 게 예인데 뭐 악보 맡겼어요 그러니까 완전 완전 완 상처가
네. 네. 아.
어, 빨리, 빨리 사과하세요.
아니라 너무 많이 모르신다.
아니 그거 이제
너무 많이
사과하세요.
농담이지 농담.
모르신다. 아,
아이, 아니,
응.
농담인데 그렇게 말할 줄 없었거든.
꼭 저기 매너 없는 사람들이야 이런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야
지금 이것도 사실은
야, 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다 즐거워. 근데 자기한테 하면은 네.
야, 이진호! 꼭 자기가 꼭 상처 다 줘놓고 이런다?
이, 이것도 이것도 사실은 붙여와야 돼요.
아유, 농담이냐, 이런 거. 반성하세요.
맞아요. 테이프.
알면서 왜 안 해?
얼떨결에.
우리 학생들이 이랬으면 완전히
아유, 진짜, 진짜,
맞아요.
완전
진짜.
맞아.
변호사님 맞아요?
몰라요.
사이비 아니야, 사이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 나 악보 준 적 없는데 이렇게 싹 붙여서 이렇게 다 주셔야죠, 이렇게.
알겠습니다. 맞아.
근데 모르시는 것 같아서 용서가 되더라고요.
알아요. 알면서 근데 더 나쁜 놈이지.
알면서 그러면 어, 혼나야 되는데 그럼?
혼나요.
<laughs> 혼나야 되는데. 네. 와, 조명 켜지니까 너무 좋다. 아, 이거 세상 맞나? 이렇게 세 개야?
예, 짧아요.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저 아까 노래하는 거 부럽는 자기 하는데 선생님은 정말 잘하시는데 너무 음악이 빨라요.
음. 음.
다. 아까 그 라보엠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가거든요. 여기가 타셔야 되는데 그 전에 자,
Quando ricorderò le tue carezze, come mai sarai tu? Di quei giorni di sogni, di dolcezze, che mai resterà più. Quando richiamerò nel mio tormento, me mai risponderò. Amore come un alito di vento, passa carezza fa.
그다음 똑같으니까 선생님 이거 좋죠.
네.
선생님 지금 이 속, 요거보다 지금 속도 괜찮거든요.
네.
요거보다 조금 더, 아, 느리, 아, 지금 속도 딱 좋아요.
이게? 아.
더 느리게 하지 마는데 뭐가 문제냐면은 quando잖아요.
음.
그런데 quando 다 끊어요.
아.
Quando ricorderà 이게 그 말의 레가토가 되면 선생님이 진짜 기가 막히신 분인데 이게 다 하나하나가 너무 쳐요.
아, 오케이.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막 또 하면 기가, 사람들이 기가 막히면 좀 또 그럴 것 같아요.
그런 거 줘야죠.
아, 알겠습니다.
그, 그 맛에 노래하는 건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음.
처음에.
Quando io ricorderò le tue carezze, ove mai sarai tu?
선생님, 아까하고 이거하고 너무 많이 차이 너무 좋아요. 근데 내려올 때 Ove mai sarai tu, 이게 rai tu가 이게 rai tu 계단 만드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지금 sarai tu잖아요. Sarai sarà.
어, 음,
그러니까 sarai tu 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싸셔야지 계단 만들지 마세요.
아, 아, 음, 어디로 바로 가요?
다시 바로 갈게요. 시, 처음부터 시작.
어. Quando ricorderò le tue carezze, ove mai sarai tu?
정말 똑똑하다.
아씨, 금방 알아듣지, 나 왜?
정말 똑똑하다.
<laughs>
선생님은 진짜 언어 선생님한테 teaching만 받으면 완전히 좋아질 사람이에요.
어, 그래.
지금 곡 하나 바꿨는데도 음악이 달라지잖아요. 그 다음 갈게요.
Di quei giorni,
이것도 di que는 중요하잖아요. Di quei giorni 시작.
아, di quei giorni di sogni e di dolcezze che mai resterà più.
에, 그쵸? 이게 고내지. 빵, 빵. 마찬가지. 아, 이게 꽉, 이렇게 꽉, 이렇게 배음만 나게끔.
Quanto di... 아,
그 선생님이 누르면은 우리는 어떤 소리 들리냐면 굉장히 flat된 소리 들어요.
음, 음,
왜냐면 얘가 공간이 없으니까. 실제 고음이잖아요.
예.
그럼 관, 모음으로 한번 아라는 걸로 관 하고 배음을 만들어줘야 음정이 맞지?
아, 음, 음,
그쵸? 그 뒤로 당겨서. 근데 이걸 그냥 꽉 크게 버리면 저희는 flat된 소리를 들어요.
음, 오케이.
시작.
Quando ti chiamerò nel mio tormento, che mai risponderò.
그냥 딱 두고 잔.
Amore, amore, 음.
아모. 그쵸? 시작.
Amore, come un alito il tuo divento,
아.
passa, carezza, fa.
여기가 선생님하고 나하고 왜 안 맞냐면요.
음,
벤이 느린 두 박자예요. 벤, 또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급하게 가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Vento 빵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급하신 김에 당김음이라서 빨리 가신다고.
음. 음.
시작. 아모.
Amore come un alito di vento
그쵸? 그래야 맞지. 자, 자.
passa.
뭐가 있어요? 그게 있으니까 여기서 피아니스트가 여기 또 글리산도까지 있어. 그럼 약간 느리라는 얘기는 그다음에 basta 이렇게 하고 다 쉬고 basta 이렇게 가셔도 된다고요. 급하게 절대 갈 필요 없어요.
음. 음.
다시 할게요. 시작.
Amore co
아, amore, amore,
아, amore, 아, amore. 오케이.
어, 레가 너무 세지 않게.
음.
Amore잖아.
뭐가
어, 시작.
Amore come un alito di vento
빵 아니 그리고 그다음에 깊은 숨하고 바.
passa,
선생님 깊은 숨 했죠? 깊은 숨 했으면서 basta 감탄사 basta 이렇게 가셔도 되죠. 어?
passa, carezza,
가레 아,
fa.
그쵸? 피아니스트가 이제 노래한다고요.
E se ti incontrerò sulla mia via, che mai dirti potrò. Una stella filò come una scia, e il mare la smorzò. Ma ti chiamerò come calore, non fuggirmi così, non volgere la faccia al mio dolore.
거기도 로 아시, 아시겠죠, 선생님?
아, 네.
시작.
Non so,
Non vuoi 시작.
Non volgere la faccia al mio dolore.
뭐. 여기는 더 느리게.
Se, 붕, se il tuo sogno morì, morì.
와, 이 두고 와. 뭐. 예, 꼼짝꼼짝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너무 흉볼까봐 너무 너무 못 부린다고 흉볼까봐.
이, 이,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게 안 하는 게 사람들이 흉봐요.
아, 그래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고음 가기 전에 바로 선생님이 너무 힘이 좋으니까 바로 치시거든요.
음.
그게 아니라, 그죠? 맞아요.
어.
아시면서.
들고 이 손 들기 마시기 들면서 어.
마시면서 열어야죠. 네, 그거 선생님 되면 선생님 이제 성악가 소리 들으실 거예요.
그래요?
근데 그거, 그것 때문에 성악가 소리 못 들으시는 거예요. 그게 안 돼서. 힘은 좋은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
예,
귀 있는 자, 귀 있는 자 들으라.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모든 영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Quando ricorderò la tue promesse, ove mai sarai tu?
훨씬 좋으세요.
Di quei giorni di sogni e di dolcezze che mai resterà più. Quando ti chiamerò nel mio tormento, chi mai risponderò? Amore, cosa stai lì tuo difetto? Passa, carezza fa.
선생님, 간주 안 하고 저희가 시간이 없으니까 할게요.
예.
선생님, 고음 갈 때 이런 데 할 때 약간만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선생님 이렇게 허물절하고 약간만 그럴 때 웃어주세요.
음.
조금만. 그러면 훨씬 좋은 소리 날 것 같아요. 여기 다시 할게요.
어.
시작. 아, 지금 너무 그렇게 하니까 꽉 이렇게 벌어져요.
관 너무 크게?
네, 여기, 여기는 힘이 아니라 여기만 살짝 웃기. 시작.
Quando ne chiamerò nel mio tormento, Chi mai risponderà?
좋아요.
Amore come un alito di vento passa, carezza fa.
갈게요.
E se ti incontrerò sulla mia via, che mai dritti potrò. Una stella filo come una scia e il mare s'accorzò. Ma se ti chiamerò come in quell'ore, non fuggirti così. Non volgere la faccia al mio dolore.
또 한 번. 아, 완전히 듣고 꾹.
Se 음,
여기 완전히 꾹 듣고예요. 꾹.
Se il tuo sogno morì.
이 여기서 제가 꿍 해준 이유는 얘가 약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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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일까요? 얘 약이에요. 꿍, 두, 소 여기에 강이 가야 되는데 나도 빵 했는데 선생님도 강하게 나오면 음악적으로 깨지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 다시 한번 보세요. 로레 맞고요.
어,
네, 여기 그냥 아, 여기였나? 여기. 여기 선생님 빨리 끊으세요.
음, 오, 오, 숨이 딸려.
로레 바로 그러니까 순간 로 여기가 길고 여기는 빨리 하고 네, 빨리 끊 네네.
아, 그러니까 발음이니까 빨리 끊고 다시 시작한다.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여기부터 할까요, 그러면?
네. 시작.
Ma se ti chiamerò come in quell'ore, non fuggirmi così.
바로 그쵸? 네, 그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런 데를 너무나 강하게 하세요.
어, 어,
여기 했으면 요 우물이 여기를 끌고 가셔야죠. 여기 했으면 여기를 끌고 가셔야 되는데 이거 다 해놓고 여기도 다 하나하나 강하게 하시니까 이렇게 힘, 목 두꺼운 짐을 끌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다시 한번 시작.
Ma se io ti chiamerò Come in calore non fuggirmi così.
빨리 여기를 빨리 끝나면 안 돼요. One.
Non volgere la faccia al mio dolore.
Two. 이거 들으셔야 돼요. One.
Se il tuo sogno morì.
그렇죠? 선생님 여기는 이탈리아 sogno 완전히 선생님의 여기는 영역이기 때문에 박자대로 안 하셔야 돼요. 마지막이잖아. 어, sogno morì 늦게 가세요. 다 템포로 가셔야 돼요.
음,
여기 한 콩 할게요. 쿵.
Se il tuo sogno morì.
마음대로. 근데 죽는 죽음인데 죽음이 너무 강해.
아,
Morì 가사를 알고 하시는 거 맞아요?
아니요, 우리는 그냥 막 앵무새같이 그냥 마음대로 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morì는 죽음이라는 얘기를 내가면 약간 좀 피아노로 끝나게 낫지 않을까요?
음.
여기 다시 한번 one
Se il tuo sogno morì.
사라지고 선생님 없어지셔야 돼요. 지금 피아노가 남아야 돼요. 선생님이 육 인까지 하나, 둘, 세 박자만 하고 나머지 피아니스트가 이거 죽음을 해가는 거예요.
아,
어, 이게 음악적으로 맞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음 다음 주에는 정말 저 사람이 지난주에 그 사람이었나 막 할 정도로 잘하겠는데.
네. 네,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잘하세요. 이 정도면 너무 잘하세요.
귀 있는 자 들었나?
네, 그렇습니다.
어?
선생님, 아유, 아주 그냥.
네.
식사를 못 하셔갖고 내가
어, 그러니까.
음, 저, 아유.
저거.